트레이딩을 하기 전에 내가 원하는 목표가 뭔지 생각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부분 코린이 분들은 코인 투자를 시작하며 기술적 분석 공부를 시작하게 되고 직접 작도한 분석을 통해서 시장이 맞아가는 걸 보며 흥미를 느끼고 원동력이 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트레이딩을 위한 도구일 뿐인 것을 망각하고 일명 해째충 놀이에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는 트레이딩으로 원하는 목표만큼 돈을 벌고자 하는 것이 성공의 목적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하루에 얼마를 벌어야 만족할 것인가? 그만큼 벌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시드가 필요할까? 그 시드를 모두 잃으면 나는 일상생활이 가능한가? 이렇게 자신의 성공 기준을 설정해 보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트레이더가 되기로 결심했다면 어떤 트레이더 종류가 있는지 알아봐야겠죠. 트레이더는 간단히 나누면 단타 트레이더 또는 스윙 트레이더라고 하죠. 단타 트레이더는 단기간에 거래를 끝내서 수익을 기대하는 사람을 말하는데, 보통 하루 이내에 거래가 2회 이상이면 단타 트레이더라고 부릅니다. 하루에 2회니까 1일봉 기준으로 이 캔들 하나가 생길 때 그 안에서 2회 정도 거래를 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스윙 트레이더는 포지션을 2일 이상 가져가는 트레이더를 말합니다. 1일봉 기준으로 캔들이 2개 이상 생성되는 동안 포지션을 계속 가져가는 사람을 말하죠. 2일 이상이니까 1주 이상이 될 수도 있고 한 달 이상이 될 수도 있고, 이 중에서 저는 단타 트레이더를 목표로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코인 시장의 경우는 주식과 비교했을 때 훨씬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언제든지 차트를 보면 거래할 수 있는 환경이죠. 코인의 경우는 24시간 항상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장은 너무 변동성이 없기 때문에 거래하기 어려운 시장일 수 있지만, 이런 시장만 지난다면 이렇게 또 변동성이 커지는 시장이 계속 오기 때문이죠. 때문에 코인 시장의 경우는 주식과 비교했을 때 훨씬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언제든지 차트를 보면 거래할 수 있는 환경이죠. 진입을 했을 때 수익 기회가 있다면 적당히 정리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오히려 마인드를 꽉 잡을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스윙이라고 하면 장기적으로 차트를 예측해야 되는데, 대부분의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거래하는 분들은 단기적인 움직임은 어느 정도 예측하는 경우가 많지만 이렇게 긴 시간의 거래는 예측하기 상당히 어렵습니다. 단편의 예로 여기서 만약에 매수를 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이 지금까지 갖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요? 그렇다면 여기서 지금까지 포지션을 갖고 있는 사람이 여기서 청산한 사람보다 훨씬 적기 때문에 내가 그 안에 들 가능성은 훨씬 낮겠죠. 또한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오르락 내리락 하는 움직임을 견디기도 쉽지 않을 겁니다. 이 정도로 견디려면 나의 그릇보다 훨씬 작은 시드로 시도를 해야 가능한 일이지, 내가 충분히 돈을 벌고 싶은 그런 시드로 이 정도 장기 투자를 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단타 트레이더란 하루에 거래 2번 이상을 하는 사람이라고 했죠. 저는 단타 트레이더가 되시기를 추천합니다. 이 추천까지 오기에는 많은 과정과 경험이 필요합니다. 순차적으로 설명해 드리면, 첫 번째, 거래 기준을 설정하기 위해서 기술적 분석 공부를 해야 합니다. 기술적 분석이란 차트를 보고 진입과 청산 기준을 세우는 것을 말합니다. 보통 주식을 하는 분들의 경우는 기본적 분석을 바탕으로 거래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코인의 경우에는 주식에 비해서 특별한 호재 악재가 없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움직입니다. 즉 지지와 저항 그리고 추세선 등을 활용하여 거래하게 됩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아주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죠. 기술적 분석만 공부하면 더 이상 공부할 것이 없이 거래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같은 환경과 지식 수준만 유지해도 된다는 뜻입니다. 반면에 주식의 경우는 꾸준히 기업들의 그런 뉴스나 이런 정보들을 항상 정리하고 찾아보는 경우가 많죠. 아시겠지만 비트코인의 경우는 그런 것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차트 분석을 통해서 거래 기준을 세운다면 충분히 거래할 수 있는 환경을 갖춘다고 말하죠. 두 번째, 단타 트레이딩을 경험해야 합니다. 결국 트레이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 저는 감이라고 대답할 것 같습니다. 이것은 매우 주관적인 부분이라 교육에서는 잘 다루지 않는 내용이지만 사실 감이 가장 중요합니다. 쉽게 말해 축구선수에게 언제 골문이 열리냐고 물었을 때 여러 가지 이유와 설명으로 답변할 수 있지만 무엇보다 자신의 연습 경험과 그에 따른 감으로 그 돌파구를 느낍니다. 이처럼 단타 트레이딩을 생활의 한 부분으로 마련해야 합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혼란스러운 것이 있을 겁니다. 나는 본업 때문에 매우 바쁜 사람이라서 단타 트레이딩을 맨날 할 수가 없다. 아마도 대부분 직장인 분들이나 사업하는 분들, 결국 모든 분들이 해당되는 이유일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그래도 시간 내서 해야 한다 입니다. 여러분들이 트레이딩을 공부하고 경험을 쌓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이죠. 본업도 돈을 버는 방법이지만 트레이딩도 돈을 버는 방법입니다. 이것을 단순히 생각하거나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시간이 도저히 없거나 여력이 안 된다면 트레이더로 성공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게 자연스럽지 않을까요? 저도 회사를 다니면서 트레이딩을 해왔고 제가 공유해드린 5만원으로 1억 원 15만% 수익률 달성 영상도 회사를 다니면서 이뤄낸 결과입니다. 물론 이렇게 극단적으로 수익률을 올릴 필요는 없겠죠.
아마 입문을 해보시면 스윙 트레이더라고 스스로를 얘기하면서 전략을 세우거나 그런 분들이 많지만 사실 그분들이 진짜로 포지션을 계속 가져갈 수 있을지 저는 솔직히 의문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아마 대부분은 이것을 어떻게 예측을 할 수 있냐 이렇게 말을 할 겁니다. 차라리 장기적인 움직임보다는 단기적으로는 움직임을 예측할 가능성이 그래도 높습니다. 장기적으로 포지션을 가져갈수록 이렇게 큰 상승과 하락을 겪어야 하는데 이런 것들을 다 견뎌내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시간이 없다는 핑계로 스윙 트레이더가 되려고 하지 마시고 없는 시간을 내서 단타 트레이더가 되려고 노력을 해본다면 스윙 트레이더보다 훨씬 트레이딩하는 경험도 많아지고 수익을 내는 것도 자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훨씬 자신감도 생기고 장기적으로 유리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